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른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Morning Glory 5월 9일 금요일 오늘의 큐티스트 예은쌤입니다. 이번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해봅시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열왕기상 7장 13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솔로몬이 성전을 완성하기 위해 히람이라는 기술자를 불러 성전의 여러 기물들을 만드는 장면이 나옵니다. 히람은 놋을 다루는 뛰어난 기술과 지혜, 총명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가 가진 기술 자체보다 그 기술이 성전이라는 거룩한 공간을 위해 쓰였습니다. 그가 제작한 성전 기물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의 정결함과 거룩함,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겉보다 마음의 중심과 태도를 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자가 될 수 있지만 먼저 필요한 것은 정결한 마음과 겸손한 태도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말씀 앞에 설 때마다 내 마음이 더럽혀진 채로 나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하루 나는 하나님께 나아가기 전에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있는가? 나는 정결하고 거룩한 통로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함께 묵상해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 앞에 깨끗하고 정직한 마음, 겸손한 자세로 반응하며 나아갑시다. 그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드리는 예배가 형식이 아니라 진심과 정결함으로 드려지게 도와주세요. 예배 전에 내 마음을 살피게 하시고 말씀이 내 생각을 정화하게 하시며 기도로 내 마음을 깨끗하게 씻으며 주 앞에 나아가게 해주세요. 정결하고 거룩한 통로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의 Morning Glory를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배자의 마음으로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사는 삶을 실천해 봅시다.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안녕.
주께서 널 위해 지금 여기에서 기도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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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더 알기 원하네. 주님을 사랑하기 원하네. 이 시간 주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주의 이름이 온 땅에 거룩하게 하시며 주의 나라가 오게 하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일용할 양식 내게 주시고 우리가 누군가의 죄를 용서하여 주듯이 우리 죄 용서하여 주소서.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나라와 권능 영광이 영원히 주의 것입니다. 아멘. 주께서.